자, 그럼 지금부터 2022학년도 6월 물리1 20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어. 보통 20번 문제는 조금 어렵지만 이번에는 좀 쉽게 나와서 이거 한 2, 3등급 정도 수준의 문제야. 그래서 선생님이 조금 기본적인 문제 푸는데 도움이 되는 내용을 보충을 좀 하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어. 지금 AB 두 물체가 용수철에서 압축이 됐다가 D만큼 탁 터트렸네. 그러니까 A는 H만큼 올라가서 끽 섰고 B는 3H만큼 올라갔다가 마찰면에 있는 면을 통과한 다음에 정지했네. 그리고 AB의 두 물체의 질량의 비는 지금 2대1이라고 주어졌고 용수철 상수는 K야. 자, 그러면 여기 질량이 2M인 놈을 쌤이 여기 A, 질량이 M인 놈을 여기 B라고 써놨고, 요 질량이 큰 놈을 쌤이 호동이에 비유할 거고 질량이 작은 놈을 아기에 비유하겠어. 그래서 이놈들이 뭐 손바닥으로 밀든지 하여튼 용수철로 밀든지 서로 밀 거 아니야? 밀면 뭐지? 서로 힘의 크기는 같은 작반이 나오지. 작용, 반작용, 작용, 반작용. 작용, 반작용에서 힘의 크기는 뭐합니까? 서로 같지. 자, 근데 방향이 반대니까 쌤이 절대값을 붙였어. 그래서 힘의 크기 같을 때 당연히 질량이 작은 아기는 어떻게 되네? 속도가 팍팍 증가하겠지. 시간 속도 그래프야. 그래서 속도가 팍팍 증가하는 이 그래프가 바로 P 아기가 될 거고, 같은 힘을 줬을 때 질량이 큰 놈은 속도가 호동이 별로 속도 증가 안 하겠지. 조금만 증가하겠지. 그래서 이 놈이 바로 호동이가 되겠네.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질량이 2mm인 경우에 밀었을 때 시간 속도 그래프를 대강 한번 그려봤어. 자, 물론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는 뭐지? 가속도다, 그지? 자, F는 MA하고 기울기는 가속도 요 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석을 해보자. 자, 쌤이 실제 여기서 지금 직선으로 그렸지. 여기서 직선, 여기서 기울기는 뭐지? 가속도지. 그럼 여기서 기울기가 지금 일정하네. 그럼 가속도가 일정하지. 그럼 가속도가 일정하면 질량은 안 변하니까 힘도 뭡니까? 일정하지. 근데 실제 용수철 같은 경우는 여기서 밀매 따라서 밀미 조금 밀어 이게 얘가 늘어남에 따라서 힘의 크기 좀 달라지지. 그러니까 힘의 크기가 좀 달라지면 가속도도 좀 달라지고, 가속도가 좀 달라지면 이 그래프 기울기도 좀 달라지니까 사실은 이 곡선이 나오지. 근데 이제 대략 보통 이렇게 그려놓고 설명을 하도록 하겠어. 자, 그래서 이 경우에 <clears throat> 선생님이 지금 요 다섯 가지 요거 미리 기억해 두면 좋으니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다. 일단 질량의 비는 몇 대 몇이야? 질량은 지금 2대 1이라고 돼 있지. 자, 호동이하고 아기의 질량의 비는 2대 1이야. 자, 그럼 가속도의 비는 몇 대 몇이야? 가속도는 이 그래프에서 기울기지, 지금. 기울기가 지금 요거 대 요거니까 1대 2가 나오지. 자, 그거를 F는 MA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자. 자, 지금 A 호동이하고 B 아기하고 지금 질량의 비가 몇 대 몇이야? 지금 질량의 비가 2대 1이잖아. 근데 작반이니까 힘의 크기는 같다 그랬지? 힘의 크기 같으려면 요 가속도의 비가 몇 대 몇이 나와야 돼? 가속도의 비가 1대 2가 나와야 요 전체 값이 힘의 크기 같게 나오겠지. 그래서 가속도의 비는 1대 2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속도는 이 그래프에서 y 값이니까 y 값 t일 때 y 값은 1대 2가 되겠지. 그래서 속도는 1대 2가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이동거리는 이 그래프에서 뭡니까? 시간 속도 그래프에서 면적이 바로 이동거리 아닙니까? 그러면 이동거리 B는 어떻게 되나 보자. 자, 이 면적은 어떻게 돼? 자, 요 면적하고 요 면적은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요 면적하고 요 면적은 마찬가지로 1대2가 되겠지. 그래서 이동거리도 1대2가 되네. 그 다음 이 K는 운동에너지지. 운동에너지 비도 몇 대 몇이냐 보자. 자, 운동에너지는 공식이 뭡니까? 2분의 1 mv제곱이지. 그럼 A거하고 B거랑 비교해보자. 자, 2분의 1은 상수니까 신경 끄고 질량이 지금 몇 대 몇이야? 질량이 지금 2대 1이지. 자, 근데 속도는 몇 대 몇이라고 돼 있어? 속도는 지금 1대 2잖아. 그럼 1의 제곱하고 2의 제곱을 하면 어떻게 되나? 얘는 2고 얘는 얼마입니까? 3입니까? 그러면 운동에너지 비는 몇 대 몇이야? 운동에너지 비도 1대 2네. 운동에너지 비도 1대 2네. 그래서 요 경우에 질량의 비만 2대 1이고 나머지 가속도, 속도, 이동거리, 운동에너지 비는 전부 다 1대 2가 나온다는 걸 알아두면 좋겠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이쪽 것도 계속 완성해보자. 쌤이 요거 운동량, 충격량하고 좀 연관을 시켜보겠어. 자, 일단 서로 밀 때 작반이니까 당연히 힘의 크기는 같고, 그 다음에 시간도 당연히 같을 거 아니야. A가 B를 민 시간이 1초면 B도 A를 민 시간이 1초일 거 아니야. 그래서 민 시간, 힘을 준 시간은 같겠지. 그럼 F도 같고 T도 같으면 뭐도 같아? FT도 같겠지. FT가 뭡니까? 충격량이지. 그래서 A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하고 B가 받은 충격량의 크기는 같겠네. 이것도 방향이 반대니까 쌤이 절대값을 붙였어. 자, 충격량은 뭐와 동의어입니까? 운동량의 변화량과 동의어지. 그래서 A 쪽의 운동량의 변화량하고 B 쪽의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는 MV 빼기 MV0는 같겠지. 이것도 방향이 반대니까 쌤이 절대값을 붙였어. 됐지? 자, 그래서 서로 밀 때 힘의 크기 같고 시간 같고 충격량의 크기 같고 운동량의 변화량의 크기 같다. 요 네 가지 세트로 딱 알아두면 좋겠고, 요것도 세트로 알아두면 좋아. 자, 그럼 여기서 속도의 비가, 여기 속도의 비가 지금 1대2라고 돼 있는데 요걸 쌤이 또 다른 방식으로 좀 증명을 또 해보겠어. 자, 지금 작반이니까 힘의 크기 같잖아. 자, A 쪽하고 B 쪽의 힘의 크기 같아. 그러면 F는 뭡니까? MA지. 그럼 MA도 서로 같겠네. 자, 밑에 쌤이 소문자는 여기 문자는 생략하겠어. 자, 근데 가속도는 뭡니까? 가속도는 시간분의 나중속도 빼기 처음속도지. 나중속도 빼기 처음속도. 이것도 시간분의 나중속도 빼기 처음속도잖아. 근데 지금 시간이 같다고 두자. 시간은 물론 당연히 같은 시각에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시간이 같아. 그런데 처음속도 둘 다 0이지.
그럼 결국 여기서 뭐가 나오냐면 MV하고 MV가 같다 이렇게 나오지. 맞습니까? 근데 지금 자, 이쪽이 A고 이쪽이 B야. 그러면 질량의 비가 지금 몇 대 몇이야? 2대 1이지. 질량의 비가 2대 1이면 속도의 비도 몇 대 몇이 돼야 되나? 속도의 비는 반대로 1대 2가 되어야 이 식이 성립하겠지. 그래서 속도의 비가 1대 2라는 걸 선생님이 또 증명을 했고, 또 요 운동량 보존 법칙을 통해서도 한번 또 증명을 해보자. 요거 속도의 비가 1대 2인 거. 자, 운동량 보존 법칙. 자, 운동량 보존 법칙이 뭡니까? MV, MV는 MV, MV지. 사건 전에 운동량의 합과 사건 후의 운동량의 합은 같잖아. 그지? 자, 처음에 서로 정지해 있었잖아. 정지해 있으니까 둘 다 속도는 0이지. 그러니까 얘도 0, 얘도 0이니까 좌변은 0이야. 그러면 우변은 뭐 그대로 이제 민 다음에 운동량의 합이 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런데 이 합이 얼마야? 0이 되겠지. 자, 0이 된다는 말은 이놈과 이놈의 뭐야? 절대값이 서로 같고 부호가 반대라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요쪽 MV하고 요쪽 MV는 절대값이 같고 방향이 반대니까 부호가 반대니까 선생님이 절대값 붙였다. 요 식이 성립하는 거 알겠지? 이 항에서 절대값 붙이면, 그지? 근데 요쪽 걸 A, 호동이 요쪽 거를 악이라고 해보자. 질량의 비가 방금 몇 대 몇이었어? 지금 이 똑같은 식이지. 똑같은 식이니까 쌤이 할 필요 없겠지. 응? 질량의 비가 2대 1이니까 속도의 비는 몇 대 몇이 돼야 돼? 1대 2가 돼야 되겠지. 그래야 이 식이 성립하겠지. 그래서 쌤이 지금 요거를 F는 MA 변형해서 증명을 해봤고 운동량 보존 법칙을 통해서도 증명을 했어. 됐지? 자, 쌤이 보충을 지금 왜 했느냐? 지금 여기 질량의 비가 2대 1이잖아. 그지? 그럼 튀어나올 때 속도의 비는 몇 대 몇이야? 1대 2가 된다는 거를 쌤이 보여줬다. 자, 그럼 지금부터 기역, 니은, 디귿을 해보자. 자, 기역. 자, 지금 뭘 구하라고 되는데 용철 상수를 구하라고 돼 있지. 자, 그러면 자, 밀기 전에 총 역학적 에너지 합은 어떻게 되나? 이때는 탄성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만 있지. 탄성력의 위치 에너지 공식은 뭡니까? 2분의 1 kx 제곱이잖아. x가 늘어난 길이나 압축된 길이지. 얼마 압축된다? 지금 d만큼 압축됐지. 그러니까 d 제곱이 되겠지. 이게 처음에 두 놈의 역학적 에너지의 합이 되겠지. 자, 근데 탁 밀었잖아. 그럼 밀면서 이제 운동 에너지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얘 운동 에너지 얼마입니까? 2분의 1 질량 2m 속도 v제곱이지. 자, 이놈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 질량 m이고 속도가 2v니까 제곱하면 어떻게 되나? 4v제곱이냐? 그러면 요거 약분되고 요거 2니까 합치면 얼마입니까? 3mv 제곱이 되겠지. 그래서 탄성력의 위치 에너지가 일단 튀어나가는 순간에 운동 에너지 요만큼으로 다 바뀌었어.
자, 그 다음에 이놈들이 이제 올라가면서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뀔 거 아니야? 자, 위치 에너지 얼마인지 보자. 최고 꼭대기에서 A는 질량이 2, 질량이 2 맞나? MGH. 자, 그 다음에 이놈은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을까? 자, 요거를 한번 보자. 보통 운동 에너지가 올라가면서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뀌잖아. 그지? MGH로 다 바뀌지. 그럼 여기 식에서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자, 2분의 1은 상수고 질량 약분하고 G도 일정한 상수잖아. 그지? 그러면 속력 제곱이 높이에 비례하지. 맞나? 근데 튀어나갈 때 속도가 얘가 지금 몇 배야? 2배지. 그러면 얘가 2배면, 속력이 2배면 H는 몇 배가 됩니까? 4배가 됩니까? 그래서 속력이 2배면 올라가는 높이는 4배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만약 최고 꼭대기까지 올라갔다고 한다면 4H까지 올라가겠지. 그래서 위치 에너지가 얼마가 되냐면 M, G, 4H가 되는 거지. 그러면은 두 놈을 합치면은 위치 에너지의 총합은 얼마 됩니까? 6mGH가 되겠지. 자, 근데 지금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되어 있냐면 요 K를 구하라고 되어 있지. 그러니까 요 식하고 요 식을 비교를 하는 거지. 비교를 하면 K는 얼마가 나오느냐면 K는 2를 이쪽에 곱하면 12mGH고 요 D제곱을 나눠주면 되겠지. 그래서 K 값이 D제곱분의 12mGH가 나오니까 기역은 일단 맞겠네. 됐나? 자, 그 다음에 니은을 보도록 하겠다. 자, 니은은 AB가 각각 높이 2분의 H만큼 올라갔을 때 속력은 B가 A의 몇 배냐고 물었네. 그럼 요 중간에 한 2분의 H만큼 올라갔을 때 얘도 마찬가지로 한 2분의 H만큼 올라갔을 때 요때 속력이 B가 A의 몇 배냐고 물었지. 자, 그러면 A 역학적 에너지 변화를 보자. A 출발할 때 역학적 에너지가 얼마였습니까? 2분의 1에 A 거 질량이 2m이었고 속력이 V제곱이었지. 자, 이놈이 자, 여기까지 갔을 때 위치 에너지는 얼마입니까? 2mg 높이가 2분의 H지. 그러면 이제 운동에너지가 좀 남아있을 거 아니야? 2분의 1, 2m, 이때 속력을 VA라고 두자. VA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약분하고 질량 2m, 2m, 2m을 약분하면 V제곱은 자, 요 GH를 이쪽으로 이항시키자. 마이너스 GH지. 그럼 이쪽에 뭐 남습니까? VA의 제곱이 남지. 됐나? 자, 그럼 요번에는 B 걸 해보자.
자, B도 출발할 때 2분의 1 질량 M이고 속력은 제곱하면 어떻게 되나? 4V 제곱이지. 자, 이놈이 요만큼 갔을 때 위치에너지, 운동에너지 다 있을 거 아니야? 일단 위치에너지 얼마입니까? 위치에너지 mg 높이 2분의 hg. 그럼 운동에너지 남아있을 거 아니야? 2분의 1 질량이 m이고 이때 속도는 VB라고 두자. VB의 제곱이지. 자, 마찬가지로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약분하고 질량 M, M, M을 약분하면 4V 제곱 이쪽으로 넘기면 GH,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GH는 VB의 제곱이 나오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요 V들하고 GH 사이 관계식을 좀 알아내야 되는데, 자, 그러면 A가 출발할 때 요 운동에너지가 꼭대기 가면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뀌잖아. 요 식을 이용해서 요 둘 사이 관계를 알아내 보자. 자, A 출발할 때 운동에너지 얼마입니까? 2분의 1 2m V 제곱입니까? 근데 이놈이 꼭대기 가면 2m G H였지? 자, 그러면 요 2m을 약분을 하면은 V 제곱이 뭐가 나오냐면 2GH가 나오지. 그럼 요 V 제곱 자리에 2GH를 여기 넣으면 되겠네. 그지? 자, 넣으면 얼마 나옵니까? 그러면 여기서 요거 빼면 그냥 GH가 나오지? 그 다음에 이쪽도 마찬가지로 V제곱, V제곱, 요 V제곱 자리에 요거를 넣어보자. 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8GH에서 GH 빼니까 7GH가 나오지. 자, 그러면 여기서 VA는 얼마가 나옵니까? 루트 GH가 나오고, 요쪽은 VB는 루트 7의 루트 GH가 나오지. 그러니까 자, VB는 VA의 몇 배냐고 물었지? 요 똑같으니까 몇 배입니까? 루트 7배지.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네. 루트 6배가 아니고 루트 7배가 되겠지. 니은은 틀렸네. 자, 디귿은 쉽다. 자, 마찰에 의한 B의 역학적 에너지는 얼마 감소했냐 물었지. 자, B 출발할 때 운동 에너지가 얼마였습니까? 2분의 1 M 4V 제곱이었잖아. 자, 근데 이놈이 전부 다 뭘로 다 바뀌었어? 위치 에너지로 다 바뀌지. 아까 높이 최대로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랬다. 올라갈 수 있다 그랬나? 4H까지 올라갈 수 있다 그랬지. 그래서 이놈은 MG 4H까지 올라갈 수 있다. 아까 기억니은에서 했어.
근데 지금 얼마만큼만 올라갔나? 지금 3h까지만 올라갔지. 그러니까 mg 3h까지만 올라가니까 mgh만큼 운동에너지가 남아있겠지. 남아있는데 이놈이 여기를 지나면서 마찰에 의한 열에너지가 빠져나가서 끽 서버린 거 아니야. 이놈이 제로가 돼버린 거지. 그러니까 이놈만큼 빠져나간 거지. 그래서 감소된 역학적 에너지 원래 처음에 요만큼 요만큼 있었는데 얘가 빠져나갔으니까 요만큼 남은 거죠. 빠져나간 건 요만큼이지. 그러니까 감소한 역학적 에너지는 요만큼이네. 그래서 2분의 3이 아니고 1mgh가 되겠네. 그래서 D가 틀렸지. 그럼 다음 몇 번입니까? 답은 1번이 답이 되겠네.